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보험은 지킬 것이 있는 사람이 가입하는 게 보험인 것 같습니다. 고객님께서 지키고 싶으신 건 어떤 게 있으신가요?
가족이요.
네, 제가 굉장히 많은 고객분들이랑 상담을 하고 있는데 거의 대부분 가족을 먼저 얘기하세요. 가끔 강아지, 고양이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런 분들 몇 분 없고 거의 대부분 가족을 얘기하시거든요. 가족분들과 계획을 세우실 텐데 어떤 계획을 세우시나요?
어, 노후 자금?
노후에 대한 부분.
네.
결혼은 하셨나요?
안 했어요.
아직 안 하셨나요? 결혼하고 나면 이제 자녀들도 태어날 거고 자녀들 교육하고 이제 주택 그런 부분까지 고민하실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방금 말씀하셨던 그런 내용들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이라고 묶어서 설명을 드립니다. 근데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내용은 갑작스러운 사고나 질병, 사망에 이르는 만약을 위해 필요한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음, 음,
문제는 만약을 위해 필요한 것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 이후에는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도 더 이상 준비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둘의 균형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균형 어떻게 갖고 계신가요?
음. 살아가면서 필요한 게 많아요.
그쪽에 더 많이 이렇게 갖고 계신가요? 또 어떤 분들은 만약을 위해 필요한 것을 너무 많이 준비하시느라 정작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을 준비 못하시는 그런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둘의 균형에 대해서 저랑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건물 옆에 소화전 설치된 거 본 적 있으신가요?
네.
소화전 왜 설치가 되어 있을까요?
그 불나면 하라고.
갑자기 끄라고.
네.
그렇죠? 근데 불난 거 실제로 본 적 있으세요?
아니요.
저도 아직 불난 걸 실제로 본 적이 없거든요. 그리고 저희 회사도 한국에 들어온 게 30년이 넘었는데도 회사에서 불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런데 설치가 되어 있는 이유는 법적으로 설치를 꼭 의무로 하라고 해서 그런 거겠죠. 근데 만약에 건물에서 이렇게 20층에서 불이 났어요. 근데 소화전에 수압이 약해서 10층까지밖에 도달이 안 된다라면 이 소화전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없어요.
아무 의미 없겠죠. 오늘 제가 고객님을 건물로 좀 비유를 하려고 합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5층 정도 되는 거고요. 결혼하면서 10층 정도로 올라가고 자녀들이 태어나면서 20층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고객님의 보험 몇 층까지 도달할 것 같으세요?
저층.
아직까지는 5층 정도로 적당하실 수 있겠죠. 네. 저희가 보험을 구명로프의 매듭으로도 설명을 드리거든요. 이 세 가지 매듭 중에서 어떤 매듭에 해당이 될 것 같으세요? 고객님의 보험은요?
보상이 적은 거.
보장이 적은 보험이요? 옛날에 가입을 하셨나 봐요.
네.
예. 많은 고객분들이 내게 딱 맞는 보험이기를 희망을 하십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말씀하신 것처럼 적은 보험일 수도 있고요. 더 문제는 보험이 너무 과한 보험을 가입하신 고객분들도 계세요. 보험은 가입보다 유지가 중요하잖아요. 지금은 괜찮은데 나중에 해지할 거라면 지금 이렇게 조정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리모델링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어떤 느낌이 드세요?
굳이?
굳이, 예, 굳이 그걸 왜 필요할까 이런 생각하시죠. 보험은 말씀하신 것처럼 옛날 게 더 좋습니다. 근데 그 좋은 보험이 고객님의 지금 상황에는 안 맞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지금은 옛날과 고객님의 경제 사정이 바뀌셨고요. 그리고 구성원이 변경이 돼서 결과적으로는 내 가정경제에 맞지 않은 보험료를 내고 계실 수도 있어요. 너무 많이 낼 수도 있고요. 너무 적게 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에게 딱 맞는 보험으로 살펴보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컴퓨터에서 보안 프로그램 업데이트 하라는 이야기 나오면 어떻게 하시나요?
업데이트해요.
네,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안 돼요.
안 되죠. 느려지거나 못 쓰게 되는 그런 경우가 생깁니다. 보험도 마찬가지거든요. 옛날에는 진단비도 한 번만 지급되고 사망보험금도 한 번만 지급되는 그런 1세대 보험밖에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진단비도 여러 번 지급되고요. 사망보험금도 내가 가장인 책임 기간에는 많이 지급하고, 그리고 책임 기간이 끝나고 나면 사망보험금 낮추는 대신 내가 연금식으로 받아 쓸 수 있는 그런 5세대 보험이 나와 있거든요. 고객님의 보험은 몇 세대 보험에 해당이 될 것 같으세요?
중간?
중간 정도, 3세대 정도. 네, 3세대 보험이 적당하실지 아니면 지금 보험이 적당하실지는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네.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경제활동 시기에 남성의 4분의 1이 사망을 한다고 합니다. 4분의 1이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너무 많아요.
많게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은 30년이라는 기간, 30세부터 60세의 기간 중에 4분의 1이라고 하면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많아요.
그래도 많게 느껴지시나요? 그 확률이 고객님의 가정에게 벌어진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힘들어요.
힘들어지시겠죠. 문제는 4분의 1이 없어지고 4분의 3이 남는 게 아니라 이렇게 완전히 없어지신다는 거예요.
음,
사람은 나에게 돌아오는 행운에 대해서는 좀 과대평가하고 불행에 대해서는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행운은 로또나 아파트 같은 경우가 있죠. 내가 사는 로또는 당첨이 될 것 같고 내가 사는 아파트는 무조건 오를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잖아요. 불행도 마찬가지입니다. 4분의 1이라는 숫자는 굉장히 높은 숫자예요. 가위바위보에서 이기거나 질 확률이 3분의 1인데 그거보다 조금 낮은 숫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진지하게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에어백이 터지지 않아서 사고가 크게 났다, 이런 뉴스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네.
예, 국내 차들 중에 이런 차들이 많았대요. 그래서 국내 소비자들이 외제차를 선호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었는데, 만약에 고객님께서 보험료를 잘 내고 계셨는데 나중에 보험회사에 돈을 못 주겠다 라고 하면 어떨 것 같으세요?
많아요.
화나시겠죠. 그래서 금감원에서는 보험금 지급 여력을 항상 평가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약 440% 정도의 평가를 받고 있고, 다른 국내 보험사들은 약 300%에서 200% 정도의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저희 오렌지라이프의 모든 고객이 한 번에 보험금 지급 사유가 생기는 거예요. 그랬을 때 나가야 될 보험금 대비 회사의 자산이 4배 이상 있다는 뜻입니다.
어,
금감원에서는 150% 이상 유지하라고 권고하고 있는데 저희는 4배를 유지하고 있는 거죠. 국내 보험사들은 이 숫자를 맞추기 위해서 자산을 매각을 하고 있고 구조조정을 통해서 고정비를 낮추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고객님께서 보험을 가입을 하신다면 보험금 지급 여력이 높은 회사에 가입하는 게 맞으실까요? 친한 친구분한테 가입하는 게 맞을까요?
높은 회사에.
네. 친한 친구분이 이런 회사를 다닌다면 가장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지급 여력을 먼저 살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인생 마라톤이라는 이야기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네.
마라톤은 기록보다 완주가 중요하다고 하죠. 근데 혼자만의 힘으로도 완주하기 너무 힘든 이 마라톤을 이런 외부의 방해 요소 때문에 완주할 수 없다면 너무 속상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외부의 방해 요소를 또 이렇게 고객님의 마라톤 완주하실 수 있도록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보험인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고객님이랑 보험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나눠봤는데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해야겠다.
네, 지금 요즘에 시스템이 굉장히 좋아져서 고객님께서 가입 설계 동의만 해주신다라면 지금 가입하신 보험 내용 전부 다 확인해 볼 수 있거든요. 같이 한번 진행해 보실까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이광호